오늘은 요한계시록 해석 기초 육 강 두 학설이 성도에게 끼친 인문학적 영향에 관하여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전천년설의 미래주의와 문자주의, 그리고 무천년설의 과거주의와 상징주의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전천년설이 갖는 영적 세계관과 무천년설이 갖는 도덕적 세계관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것을 다루는 가장 큰 이유는 교회 내에 존재하는 영적 세계관과 도덕적 세계관이 성도의 가치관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덕적 세계관이란 세상에서 벌어지는 어떤 현상과 사건을 옳고 그름의 관점, 사회정의, 인류평화 실현을 위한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을 말하며, 영적 세계관이란 세상에서 벌어지는 어떤 현상과 사건을 하나님과 사단의 대결 구도 또는 하나님의 주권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세계관을 뜻합니다. 따라서 어떤 세계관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사회 현상을 바라보는 시각에 차이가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첫째, 이스라엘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도덕적 세계관은 이스라엘이 미국의 힘과 돈을 움직여 이천 년 동안 팔레스타인 지역에 살던 지역민을 내쫓고 그들을 탄압하고 고통스럽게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잘못된 신앙관으로 팔레스타인 땅과 성전, 그리고 예루살렘에 집착한다고 비판적으로 보는 시각입니다. 반면 영적 세계관은 하나님과 사단의 대결 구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자 하시는데 사단은 다시 이 땅에서 이스라엘 내쫓고 예루살렘을 빼앗기 위하여 세상 나라를 움직여 이스라엘을 부도덕한 나라로 왜곡, 모함하고 있다고 보는 시각입니다. 두 번째로 최근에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political correct, 즉 피씨 사상으로 불리는 차별 금지에 관한 시선입니다. 이 사상은 과거 공산주의가 주도했던 부자 대 가난한 자에 대한 평등의 개념을 넘어 백인 대 유색인종, 남성 대 여성, 이성애 대 동성애, 기독교 대 타 종교 등으로 확대 해석하여 기존에 차별했던 대상들의 기울어졌던 운동장을 용어부터 바로잡고 이후 실질적인 평등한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는 철학 사상입니다. 이는 포스트 모더니즘과 문학 막시즘에 결합된 형태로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거대한 담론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씨 사상을 바라보는 도덕적 세계관은 피씨 사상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적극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이들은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포용하여 복음의 문턱을 낮춰 선교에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관점에 동의하며 그런 차원에서 동성애, 다원주의, 유신진화론 등을 찬성합니다.
반면 영적 세계관은 피씨 사상을 경계합니다. 이들은 피씨 사상을 인본주의자 과거 공산주의 기반이었던 막시즘의 변형으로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사회주의로 대체함과 동시에 최종적으로 기독교를 무너뜨리려는 사단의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벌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에 관한 시선입니다. 도덕적 세계관은 인간이 만든 죄에 대한 자연스러운 결과물로 이해하며 도덕적인 성찰이 필요하다는 관점입니다. 대표적인 무천년설학자인 톰 라이트는 저는 많은 사람이 팬데믹이 불러일으킨 질문에 성급하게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이 우려스러웠습니다. 분노한 신과 재앙을 직접 연결하는 등 마음속에 쉽게 떠오르는 자동적 반응이 여기저기서 들끓더군요. 기독교 내에도 음모론이 많았습니다. 하나님이 이 사태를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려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고 주장하는 경우도 있었고, 재앙을 종말과 재림의 징조로 보는 시각, 이 힘든 시기를 공포 마케팅을 활용해 전도할 절호의 기회로 보는 시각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입장을 거부하고 그저 기도하고 애통하며 자제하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반면 영적 세계관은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재림과의 연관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전천년설 학자인 존 파이퍼 목사는 재앙은 자연적 결과가 아니라 죄가 침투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돌이켜 회개하라는 그분의 자비로운 신호죠. 하나님은 재앙의 생생하고 고통스러운 현실을 통해 세상에는 궁극적 안전과 만족이 없다는 점을 일깨우고자 코로나십구를 보내신 겁니다. 이 바이러스는 세상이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죄의 영적 추악함과 끔찍한 도덕적 현실을 보여줍니다. 모든 자연재해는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장차 종말의 심판을 통해 수천 배나 더 큰 고통이 주어질 것을 미리 보여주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성도들은 교회 내에 발생하는 이러한 갈등에 대해 세상에서 말하는 소위 진보와 보수의 갈등 정도로 이해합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실제로는 무천년설, 전천년설 두 학설에 끼친 영향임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 이러한 갈등이 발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 예수를 구주로 믿는 신앙 공동체이자 사단의 매임에서 풀려난 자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성도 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입니다. 에클레시아는 에크라는 전치사와 칼레오의 합성어로 에크는 뭐뭐로부터 뭐뭐 가운데라는 의미가 있고 칼레오는 불러내다라는 의미입니다. 결국 교회는 사단이 지배하는 세상으로부터 불려나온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는 크게 영적 세계관과 도덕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교회의 도덕적 세계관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입니다. 만약 교회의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행할 수만 있다면 이 땅은 평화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은 어떤 곳인가요? 세상은 사단에 매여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여전히 안주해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불신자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세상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영적 세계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도덕적 세계관은 있습니다. 세상의 도덕적 세계관은 어떻게 하면 인류가 더 나은 세상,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어갈 수 있는가에 대한 끊임없는 고찰로서 사상, 이념, 철학, 종교를 통해 표현되고 있습니다. 결국 교회와 세상이 서로 교류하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도덕적 세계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회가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반면 영적 세계관은 믿음의 영역이므로 서로 소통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과 사단이라는 영적 대결을 이해할 수도 받아들일 수도 없습니다. 무엇보다 자신들이 사단에 매어 종노릇 하고 있다는 사실은 더더욱 인정할 수 없습니다. 결국 교회의 도덕적 세계관과 세상의 도덕적 세계관을 교회 안에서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어떤 교회는 복음적 선한 영향력을 확대해가고 또 어떤 교회는 배도의 길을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는 하나님과 우상의 대결이었다면 신약시대는 하나님의 말씀 대 인본주의 간의 싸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구약성경은 이스라엘 대 이방인 간의 대결 구도로 표현되어 있고 신약성경은 성령 대 사단의 영, 즉 영적 대결 구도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신약시대 이후 이성과 과학의 발달은 구약시대의 거짓 우상을 무너뜨렸고 대신 인간은 스스로 인류의 보편적 가치, 인류의 더 나은 번영과 평화를 추구할 방법을 찾게 되었으며 그 결과 수많은 철학과 사상, 이념이 등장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과 충돌하게 됩니다. 즉, 로마 시대 때부터 전개된 헬레니즘, 르네상스, 계몽주의, 진화론, 막시즘, 문화 막시즘, 포스트 모더니즘 같은 인간 중심적인 인본 사상이 그 자리를 대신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만약 교회의 도덕적 세계관이 세상의 도덕적 세계관을 압도하면 주도권을 갖게 되고 세계 복음화에 큰 영향을 끼칠 것이며 마침내 하나님 나라를 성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도덕적 선한 영향력입니다. 문제는 교회가 타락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실천하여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가입니다. 만약 이것을 감당하지 못하고 타락한다면 세상의 주도권을 빼앗기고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거짓된 자들의 미혹에 넘어가 교회가 세속화되거나 변질될 수 있습니다. 반면 세상의 도덕적 세계관이 교회의 도덕적 세계관을 압도하면 교회는 세상이 주도하는 프레임에 이끌려가며 교회의 영향력은 급속히 약화될 것입니다. 문제는 세상의 도덕적 세계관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는가입니다. 결국 교회가 이것을 어떻게 녹여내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교회의 변질 또는 배도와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는 영적 세계관을 우선시하는 교회가 있고 도덕적 세계관을 우선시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물론 가장 모범이 되는 교회는 두 세계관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교회이겠지만 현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영적 세계관을 우선시하는 교회는 도덕적 세계관을 갖고 있는 세상과 끊임없는 갈등과 긴장 국면을 만들게 되는데 여기에 전천년설이 있습니다. 반면 도덕적 세계관을 우선시하는 교회는 주로 세상과 연합하거나 동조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여기에 바로 무천년설이 있습니다. 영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전천년설은 사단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선한 것은 나올 수가 없다고 보는 견해로 세상에서 나오는 모든 사상과 이념과 철학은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한 사단의 미혹으로 배척의 대상이 됩니다. 여기서 전천년설이 고민해야 하는 것은 세상을 향해 이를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입니다. 이것을 고민하지 못하면 자칫 감정적 대응을 하다가 극단주의자, 광신자로 몰릴 수 있습니다. 이는 사단이 노리는 함정이며 이로 인해 전천년설의 입지를 더욱 약화시키게 만듭니다. 반면 도덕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무천년설은 세상과의 소통 그리고 변증을 통해 기독교에 대해 세상이 갖는 불신과 부정적 측면을 제거하고 서로 타협점을 찾아가는 것이 선교적 측면에서 도움이 된다고 주장합니다. 다만 여기서 무천년설이 고민해야 하는 것은 세상에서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는가에 대한 실질적인 고찰입니다. 세상의 사상, 이념, 철학이 제시하는 평화 번영은 최종적으로 교회를 겨냥하여 무너뜨리기 위한 사단의 전략일 수 있으며 자칫 사단의 미혹에 넘어가 스스로 배도의 길을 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이에 관해 몇 가지 예시를 들어보면 첫 번째로 전광훈 목사를 바라보는 교회 내 두 시선이 있습니다. 먼저 전광훈 목사 주장에 대해 동조하거나 이해는 하지만 방법에는 동조하지 못하는 성도의 대부분은 전천년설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전광훈 목사는 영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 정부를 사단의 세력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세상과 교회로부터 극단적이고 광신자로 보이게 되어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확산될 뿐 아니라 전천년설의 입지를 약화시키며 재림신앙까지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사단의 전략에 이용당하는 것입니다. 반면 전광훈 목사 주장과 행동에 관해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성도의 대부분은 무천년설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것은 자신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 세계관을 배제하고 단순히 도덕적 논리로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은 아닌지 고려할 필요가 있고 또한 사단의 미혹일 수 있다는 최소한의 경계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사단의 미혹은 항상 듣기 좋고 보기에 좋은 것으로 유혹한다는 것을 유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미국 대선을 바라보는 교회 내 두 시선이 있습니다. 먼저 트럼프를 지지하는 성도의 대부분은 전천년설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영적 세계관을 가지고 보기에 이 싸움은 사회주의 복귀를 꾀하는 거대한 세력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세력 간의 다툼으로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은 자칫 음모론에 비추어질 수 있기에 어떤 근거를 가지고 제시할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반면 바이든을 지지하는 성도의 대부분은 무천년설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도덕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기에, 즉 눈에 보여지는 이미지가 누가 더 도덕적이며 인류의 번영과 평화, 안정을 기하는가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다만 트위터나 유튜브, 페이스북 같은 빅테크와 주류 언론들이 하나의 거대한 목표를 위해 담론을 형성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성애를 바라보는 교회 내 두 시선이 있습니다. 먼저 동성애를 반대하는 성도의 대부분은 전천년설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피씨 사상은 과거 공산주의의 또 다른 이름에 불과하며 궁극적으로는 교회를 말살시키거나 또는 변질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차별이라는 도덕적 키워드를 가지고 세상 사람과 성도를 미혹하고 있다고 봅니다. 반면 동성애 포용을 지지하는 성도의 대부분은 무천년설의 영향을 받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들은 교회가 가져야 할 도덕적 가치는 사랑과 포용으로 동성애도 사랑으로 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합니다. 다만 기독교 최고의 사랑은 구원에 있다는 사실에 비추어 볼 때 동성애가 죄냐 아니냐의 논쟁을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 안에 이러한 두 시선을 야기하는 두 학설 중 어떤 학설이 옳을까요? 이는 심화편, 전천년설은 왜 교회를 타락시키는가? 무천년설은 왜 교회를 배도시키는가? 보수와 진보는 두 학설과 어떻게 결합되는가를 통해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요한계시록 해석 기초편을 마쳤고 다음 시간에는 심화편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